어, 아까 몇 미터였지? 천칠백, 천칠백, 천칠백사십 미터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날씨가 엄청 좋아요 지금. 가족들하고 여행 나왔는데 오늘 어, 어 그래 그래 그래. 자, 아이들 눈을 참 좋아하죠. 눈이 잔뜩 있어요. 눈 온 날씨는 아니고 너무 좋아요. 지금 산 위에. 산이 그렇게 춥지는 않아요. 여기 스키장 온통 다 스키장이고 저기 밑에 다 구름 껴 있고 지금 산, 산 밑으로 지금 루체른 시내는 전부 다 안개가 껴서 그냥 날씨 엉망인데, 자, 이 산 위로 올라오시면 지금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너무 아름답고 정말 천국에 온 어떤 그런 느낌. 자, 좋은 경치 저 혼자 보기 아까워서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. 아, 함께 좀 봐주시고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스위스 리기산 장갑 끼고 해야지 않나요?
오케이, 더 빨리 왔어.
자,
라이브야 혹시?
라이브인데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어.
아니, 그러니까 그냥 비디오를 찍어서
음, 그게 낫겠나?
안경이 너무.
이안, 절로 가보자. 지금 잠깐 몇 시지 지금? 한국 시간으로 여덟 시밖에 안 됐는데도 지금 연말이라 지금. 이안아, 멀리 가 혼자 가지 말고 같이 있어. 아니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여기 사진 찍고 가자 여기서.
사진 찍기 싫어.
जेट का ही है लाइन, जेट की फूल की लाइन बनती है। ये बहुत।